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 찬송가 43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신약성경 요한일서 4장 11절로 21절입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로 21절까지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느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님이 주실 말씀을 바라봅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이 아침 새벽부터 또 다시 시작할 이 한 주의 삶을 바라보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귀한 은혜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에 증거하는 그 뜻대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뭐든지 주의 마음이 있고 주의 뜻하신 바를 아는 자들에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에 대하여 오늘도 배우고 깨닫고 다시 믿음을 가지고 결단하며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과 귀와 심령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를 따르며 주의 선하신 뜻을 늘 기억하면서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 제단 다시 한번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요한일서 4장 11절로 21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온전한 사랑에 관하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은 늘 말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랑이란 것은 인간관계 안에서든 그 어떤 세상 관계 안에서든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죠. 특별히 이 사랑은 우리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넉넉한 사랑으로 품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나아가 미래에 대한 소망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분은 십자가 대속으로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 대속, 즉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고 세상의 염려와 고민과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의 영혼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에서 죽으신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자 우리에게 소망, 미래의 소망을 안겨주신 것이죠. 우리는 그 미래의 소망이 바로 구원입니다. 천국이라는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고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자신의 독생자 아들을 희생하면서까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신 거죠. 어제도 제가 전했지만 그 사랑은 감춰진 비밀이었습니다. 세상은 다 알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올 것이다. 하나님의 존재, 그 가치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와 편견이 있던 그 삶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기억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사랑조차 그것을 다른 의미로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사랑이 멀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늘 자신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늘 자신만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때로는 힘들게 고되게 늘 포로의 인생 가운데 절망과 슬픔과 눈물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역사를 보게 되면 수많은 인생들을 다 보게 됩니다. 그들의 인생을 보면 하나같이 다 평탄한 길로 간 것이 없다는 거예요. 형통의 인생까지 찾아오기까지는 늘 고된 인생사예요. 하염없는 눈물을 흘려야 했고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시련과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하겠습니까? 그 심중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있지만 늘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그렇게 썩 좋은 하나님은 아니야. 다만 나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야. 나에게 달려갈 이 신앙에 함께 하시는 분이긴 해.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이 없는 것 같아. 사랑이 있다면 나 이렇게까지 내버려 두실까? 나의 인생의 과정 가운데 이런 고난과 핍박이 따를 수 있을까? 원망하며 불평하며 이 신앙에 대한 물음을 늘 던지면서 애통해하는 이들의 모습을 성경에서 비춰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길을 걷고 있죠. 왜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지 않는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면서 왜 나의 기도는 응답하지 않는가? 왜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는 것 같지만 도리어 그 사랑이 버겁게 느껴질까? 우린 하나님을 기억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편견으로 부담스럽거나 두려운 존재로만 여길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과거에나 지금에나 그 어떤 세상에서든 하나님을 본 자는 없습니다. 극히 드물죠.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두려움 떨어야 하는 상황이에요. 즉, 우리는 하나님을 본 자는 다 죽어요. 하나님을 그냥 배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된 자가, 죄 아래 있는 자가, 아직도 세상에 썩어진 냄새를 가진 자들이 하나님을 뵌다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죠. 거룩하지 아니하고서는 하나님을 배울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떳떳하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런 인생들에게 예수는 찾아오셨죠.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통로였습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영혼들이 회복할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그 통로의 길을 우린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 십자가 대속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더 죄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은혜 아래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거죠. 그렇게 말로만 듣고 늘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그 사랑이 내 눈에 실체로 찾아오셨고 내 삶의 환경 속에 그 실체로서 다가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린 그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그 아들 독생자 아들 예수의 사랑도 우리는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깨닫지도 알지도 못하는 그 사랑을 알고 나니까 너무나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게 됩니다. 내가 미처 몰랐던 하나님, 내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와 함께하지 못하고 도리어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니었을까. 같이는 가더라도 저만치 먼저 가십시오. 전 뒤따라가겠습니다 하면서 우린 거리두기 신앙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사랑을 나누며 함께하는 우리가 부담스럽다고, 때로는 내 기도와 환경의 삶을 바라보지 않는다고 하나님에 대한 거리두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죠. 그러면서 우린 늘 고백해요. 하나님은 날 도와주지 않아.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기억하지 않아. 내가 부르짖는 소리에도 응답하지 않아. 늘 나를 더욱 억제들 어렵게 만드셔. 이런 이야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늘 편안해야 할 우리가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신앙생활은 늘 눈물이, 늘 싫은 인생을, 내가 원하지 않는 삶을 늘 걸어가는 것만 같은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그런 부분보다 원망과 불신, 불평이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 안에 이렇게까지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라는 이 불평과 불신과 고난의 삶을 반복하며 살아가겠습니까? 결국은 그 사랑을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정확히 알고 깨달았다면 우린 그 모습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오늘 말씀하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왜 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다른 누군가의 하나님도 아니에요. 세상의 사람도 아니에요. 바로 나의 하나님이세요. 나의 하나님. 어떻게 보면 나의 부모님과 같은 거예요. 부모님 날 사랑하지 않아. 부모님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해. 그게 맞습니까? 아니요. 부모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부모는 자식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부모는 절대 그 사랑을 자녀에게 놓칠 수가 없어요. 어떻게 거부합니까? 자식 사랑에 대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내 자식 사랑은 멈출 수가 없는 게 부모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자기의 독생자 아들을 버리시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게 어찌 사랑이 아닙니까? 사랑이죠, 사랑. 이 사랑을 깨닫지 못하니까 늘 원망하는 거예요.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과 고통을 주냐고 불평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 사랑을 정확하게, 친밀하게, 너무나 깊은 내면에서부터 그것을 깨닫게 된다면 우린 두려울 것도 겁낼 것도 그분의 사랑에 대해서 오해와 편견을 가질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는 세상에 구주로 보내셨다라고 오늘 14절에 말합니다. 누가요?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의 세상 가운데 보내신 예수였다라고 말해요. 우린 그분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함께 동고동락하고 계십니다. 희로애락을 같이 겪어가면서 우리 인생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말하는 거예요. 염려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나와 함께 가자.
너 그 길 갈 거야? 내가 도와줄게. 너 그거 원하니? 내가 도와줄게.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시니까. 사랑이 말로만 떠드는 게 사랑이 아니죠. 몸소 그 곁에서 실천하며 동고동락하는 그 신앙, 그 삶, 그 마음, 그것이 사랑이겠죠. 그러기에 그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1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누구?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이 우리는 때로 너무 벅차게 생각하잖아요. 과연 사랑할까? 이게 사랑하는 게 맞을까? 내가 이 하루를 또 한번 새벽 제단부터 시작하여 나가는데 과연 나를 이 하루 동안 하나님은 사랑해 주실까? 먼저 뭐예요? 의심부터 가져요. 그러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나니까 하루 동안에 좋은 일도 있겠지만 안 좋은 일도 생겨나면 뭐라고 해요? 내가 새벽 제단부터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나갔는데 내가 나 좀 사랑해달라고 말했는데 하나님 역시나 그랬어. 어려움 당하니까, 슬픈 일이 다가오니까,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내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니까 역시 하나님 날 사랑하지 않아. 이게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게 결론이 됩니까? 하나님은 절대 그런 결론을 맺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잘 되기 원해요. 무엇에서든 형통하여서 잘하고 원하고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시는 분이에요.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여기십니까? 저희 어린 시절 그렇게 여기며 살아왔어요. 환경이 그랬으니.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시간이 흐르고 또 세월이 흐르면서 수많은 사회의 현장을 겪어가면서 신앙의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깨달은 것이 있다면 결론은 하나예요. 하나님은 진정 사랑이시구나. 날 사랑하셨어. 날 사랑하셨어. 하나님은 나의 안에 거하신 거예요. 그 사랑이 내 안에 거하시면서 내가 어려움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슬픔과 저주의 인생 가운데 있을 때 내 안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정 날 사랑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내가 쓰러지고 정말 낭망하며 고통 중에 져버리고 있을 때 나를 외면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일어나셨잖아요. 그분의 사랑 안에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었잖아요. 희망을 가졌잖아요. 위로를 겪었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품에 안겼잖아요. 그게 하나님 사랑이죠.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니까 하나님이 그 독생자 아들 예수까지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뭐 했기 때문에? 내가 죄인의 길에 서갈 때, 악한 길에서 떠나지 않을 때, 세상의 염려와 고민 가운데 있을 때 도리어 찾아오신 거예요. 그 예수는 나를 만져주세요. 나를 위로하세요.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그게 뭐예요? 임마누엘이세요. 내가 영원히 너희와 함께하리라. 떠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우리에게 계속 곁에서 곁에서 나를 어루만져 주고 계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 그분에 대하여 우리는 고백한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가 그러니 하나님 사랑에서 떠나야겠습니까? 아니죠. 우린 그분의 사랑 안에 늘 거해야 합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멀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늘 거리두기 하듯 세상에 멀찍이 떨어져서 우리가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힘들고 고통스럽고 정말 남 몰라주는 눈물이 피눈물이 하염없이 내 속에서 흐르고 썩어 뭉들어질지라도 주님 곁에서 떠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은 말씀하세요. 사랑해, 사랑해. 진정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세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힘겨워하고 있는데 어찌 그걸 가만히 보고 계시겠어요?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하는 아들, 딸, 어떻게 가만히 놔두시겠어요? 하나님은 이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주의 세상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두려움을 내쫓는다고 말씀하셨어요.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스스로 형벌 가운데 가는 거예요. 누가 원해서, 누가 바래서, 누가 이끌어서가 아니에요. 그 스스로가 사랑에서 떠나니까 두려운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내 사랑하는 부모의 사랑을 알고 내 자녀의 사랑을 알면 문제가 됩니까? 아, 절대 문제될 거 없어요. 감사한 거예요, 감사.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온전한 사랑 안에 거하면서 좀 담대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고 그 진실한 사랑 안에 거하면 내 가정에서나 내 직장에서나 내 공동체 어디에서든 여러분 두려울 일이 없어요. 도리어 어떻게 됩니까? 자유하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만사가 복이 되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삶이 바뀌어요. 바뀌어. 바뀌지 않을 것이 없어요. 두려워했던 세상이 이제는 아름다운 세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멀찍이만 느껴지던 하나님, 거리두기 하면 나아갔던 내 하나님이 이제는 내 곁에서 나의 삶에 내 심령 안에서 거하시며 함께 공존하고 계신 거예요. 이보다 못한 사랑이 어디 있겠어요? 그 사랑이 내게 오신 거예요. 바로 여러분 가운데 오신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사랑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내 딸, 사랑한다 내 아들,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너 가는 길 내가 함께 할게. 외롭지 않게 해줄게. 그리고 내 곁에 사랑하는 이들도 너무 많아. 내 사랑하는 이들이 너무 많아. 너 그거 사랑 잊지 마. 그러니 힘들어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다시 이겨내. 할 수 있어. 다시 가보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요, 이 사랑을 깨닫게 하신 것은 내가 스스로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예요. 오늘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시작하기 원합니다. 세상 염려 근심 없는 때가 없어요. 다 있어요. 그럴 때 우린 그 가운데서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나를 만지시기 위해 오늘도 사랑한다고 다가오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들 동안에 그런 염려와 고민과 근심거리는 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사랑 없다, 멀다, 하나님 왜 나한테만 그러시냐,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계셔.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인도하고 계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이 사랑이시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 제단부터 다시 시작하는 이 한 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거하셔서 여러분이 가는 그 길, 그 길, 그 길마다 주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나아가 여러분의 힘겨운 삶의 십자가가 있을 때 그 십자가의 무게조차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가볍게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일어나 나아가게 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사랑의 계명이 내 안에 있고 그 사랑의 계명이 내 안에서 살아 숨을 쉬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이 하루부터 다시 힘을 냅시다. 다시 한번 주님 사랑을 기억하고 나에게 사랑의 근거들을 붙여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힘차게 이 하루뿐 아니라 앞으로의 모든 삶의 과정이 복에 복이 넘치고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전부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 가정과 기업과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주님 사랑이시라. 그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